네, 삼성클럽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종목 전망대 삼월 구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체크해볼 종목은 CJ씨푸드, 서원, 디피씨, 랩지노믹스, 키이스트, 셀루메드, 파나진 되겠습니다. 한 종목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J씨푸드입니다. 어, 우선 뭐 회사 실적은 계속 감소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어, 이번에 이슈 자체는 여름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우선적으로 지지한 라인 구간대는 삼천삼백 원대로 잡아보시고요. 어, 한 번 정도 단발적인 파동 정도가량은 남아있다. 근데 워낙에 매수 접근하셨던 가격대가 워낙에 높으셔서 어, 현재 있는 자리에서 추가적인 음, 뭐 반등이 나오기에는 어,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 좀 들고, 또 장중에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을 좀 그려주고 있었을 때, 예, 그때 바로바로 매도를 하시고 빠져나오셔야 돼요. 이걸 또 길게 들고 있으면서 더 가겠지라고 하게 되면은 윗꼬리 맞고 두 번 다시 기회 오기, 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랬고 여기도 그랬고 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게 되면 갭상승이 떴다가 다시금 죽고 죽고 했던 장대 음봉들이죠. 어, 그런 모습으로 봤을 때는, 어, 재반등 자리는 한 번쯤은 가능하고, 어, 사천이백 원대에서부터 사천삼백 원대, 사천이백 원, 사천삼백 원대까지 반등 주게 되면은 매도하고 빠져나오시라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서원. 뭐 인맥, 정치 인맥 관련주로서 한번 부각이 됐었다가 음, 내려오고 있는 와중이에요. 그러니까 사월달 있을 총선에 총선이 연기가, 연기만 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웬만하면 단발적인 반등 정도가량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역시 수익을 많이 기대하지 마시고요. 어, 삼천삼백 원대 뭐 본전권 자리 정도가량은 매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수급상인 상황에서는 삼천오백 원대까지는 일단 보입니다. 그냥 냉정하게 수급상인 상황에서는 삼천오백 원 정도. 어, 근데 그 자리들 자체는 그 자리들 자체는 뭐 여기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자리가 아닌, 어, 여기 고점대를 뚫지 못하고 저항맞고 내려가 버리는, 그러니까 요 공간 자체를 메꾸고 나서 죽어버릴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예, 이 점을 감안을 하셔서, 어, 본전권에서 매도하고 빠져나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디피씨 되겠습니다. 디피씨는 정말 신기하게, 어, 삼월 삼일째 음봉이 하나 출회가 됐었는데, 이 음봉은 어, 언뜻 이해하기가 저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근데 이건 단순하게 생각해서, 어, 이 종목을 가지고 있던 누군가가 대량의 매도 매물을 쏟아낸 것밖에 없고요. 어, 갭상승 뛰었다가 그날 시장도 안 좋았거든요. 삼월 삼일자 그냥 쭉 밀려버렸다. 어, 그냥 이렇게 해석이 에, 될 수밖에 없어요. 정상적인 차트 수급으로서는 이렇게 추세가 깨졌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길자의 음, 전일 종가만큼의 칠천육백 원대 이상만큼의 가격만 만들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단기적인 라인은 또 만들어 놔는 거예요. 그러면 일시적으로나마 아, 반등 자리가 아, 현재 있는 자리에서부터 한 팔천 원대 초반? 팔천 원대 초반 자리 정도까지는 어, 반등이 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기업에 대한 어떤 실적은 상당히 좀 괜찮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오히려 어, 추매에 대한 어, 자리를 한번 드려본다라고 하게 되면 음, 칠천 원대 언더에서 칠천 원대 언더 밑에서 한 번 정도가량 한번 추매를 한번 태워보시고, 과거에도 그랬던 흔적들이 약간 냄새가 나긴 하곤 합니다. 약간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 뒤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죠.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한다라고 하게 되면 칠천 원대 이상대에서 매도를 한번, 아, 저 추가적인 비중 확대를 해서, 아, 나중에라도 한번 올라오게 되면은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이 방법이 어떨까 합니다. 아, 그 근본적인 바탕에 작년에 사상 최대 매출 실적을, 어, 좀 기록했다라는 점이 상당히 좀 고무적이기 때문에, 음, 이 점 감안했을 때는 뭐 가격 뭐 그렇게 싼 매수 단가는 아니시지만 일단 반등 나오게 되면 구천 원 이상대까지는 가능하고, 어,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요 장대 음봉을 메꾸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시간이 길게는 삼 개월, 음, 짧게는 한 이 주 안쪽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좀 더 한번 끌고 가서, 어, 다시금 반등 나올 때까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걷어내고 난 다음에 에, 삼성클럽 쪽의 어떤 그 종목들로서 교체를 해서 들어가시는 것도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종목. 회사만 문제 없다고 하면은 웬만하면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요거 하나 또 수익 중이신데, 아, 요거는 뭐 이슈화만 놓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매물대인 만 삼천 원 구간대까지는 한번 시도는 할 것으로 이제 좀 보고 있고요. 일봉 흐름상에서 봐도 만 이천팔백 원, 만 삼천 원 요 라인 구간대까지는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다만 이 급등주 매매를 좀 하시려고 하게 되면 윗꼬리에서 팔 주 하셔야 되는데, 우리 지난주 금요일자에 매도를 했던 종목들처럼 다음날 더 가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오늘자에 어디서 고점대에서 파는지, 요게 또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 이 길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뭐 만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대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그쯤에서 절반 이상가량 매도를 좀 하시고, 어, 나오는 쪽으로 방향 잡아보십시오. 랩지노믹스는, 어, 연속적인 시세가 불이 붙을 때는 괜찮은데 그 이 차 파동 구간 때나 한번 매도에 대한 힘이 한번 솟구쳐 나갈 때는 그렇게 탄력이 센 종목은 아니에요.
음, 단발적인 상승력은 좋겠지만 그건 당일 데이 트레이딩에 대한 관점이고, 연속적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 뭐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음날 뭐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빼버리고 하니까 호가창이나 힘이 그렇게 많이 있는, 어, 종목은 아니라고 좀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자, 어, 내일자 수익을 좀 처분을 하고, 어, 교체를 해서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키이스트, 음, 작년도에 좀 적자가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천십칠 년도 당시 흑자를 한번 내놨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만한 요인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최근에 뭐 증시 부분들 때문에 좀 많이 좀 부진하죠. 근데 이 추세만 돌파한다라고 하게 되면 좋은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고요. 어, 삼천구백오십 원쯤. 예전에 이런 자리에서는 잘 올라가긴 했는데, 음, 근데 요즘에는 이런 패턴들이 잘 먹혀 들어가질 않아요. 어, 회사 자체나 이슈 자체가 거의 다 죽어버린 상태에서 시간이 상당히 좀 오랫동안 소요가 좀 될 수 있겠고, 어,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다가 시간이 뭐 두세 달 걸렸다가 다시금 또 제자리 구간대 갈 수도 있어요. 지금 매매하시는 게 글쎄요, 어, 뭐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건지, 음? 아니면은 뭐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매매를 하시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현재 지금 매매 들어가는 타이밍이 거의 다 좀 비슷한 것으로, 것으로 봤을 때는 뭐 누군가의 좀 도움을 좀 받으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지금 장에 아주 안 맞는 전략은 솔직히 아니긴 한데 목표 수익을 높게 잡으면 안 돼요. 거의 한 이에서부터 한 그냥 삼 퍼센트만 까야 되는 그런 전략입니다. 아시겠죠? 어, 이미 키이스트 같은 경우에도 바닥 대비 이천 원대 초반에서부터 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올라왔던 상태에서 사는 거예요. 저 자리가 무슨 전고점 때 뚫어내고 뭐 시장이 어떻고 뭐 이런 거 얘기할 거 없이 어차피 결과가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사천 원 대비해갖고 이천칠백 원대 빠졌으면 손실이 막심하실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이슈는 머금고 있는 중이고요. 요 종목은 일단은 보유는 한번 해보시고, 응? 보유는 한번 해보시고 오히려 이천육백 원대 혹시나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 라고 하게 되면 한 번쯤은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한번 보시고 요 반등세를 노려서, 어, 매도에서 빠져나오시는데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 거 감안하게 되면, 어, 일정 부분씩 뭐 손절을 해서 교체를 해서 들어가셔도 괜찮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반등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어, 전고점 부근대까지 가는 반등이 아니고 미약한 반등이 될 수가 있어요. 그냥 최대한 싸게 사는 게 핵심이긴 한데 현재 있는 자리에서는 뭐 이천육백 원대 밑으로 그 자리쯤이 좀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어, 시간적인 요인을 좀 감안을 하고 어, 우리 시청자님께서 저하고 함께하는 시간 요걸 고려하고 한다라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음, 과감하게 교체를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원금을 아까울 게 아니고 이게 언제까지 진행이 될지를 그걸 몰라요. 그러하기 때문에 어, 무리한 음? 또는 뭐 종목마다 이제 저 종목도 지금 뭐 그렇게 적지 않은 편이긴 하지만 수익을 냈을 때 까내가면서 하는 방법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수익을 냈다. 음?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수익을 냈다. 그러면 팔십만 원치를 손절하는 거야. 그러면 이십만 원 수익에다 플러스 어, 현금이 더 낫겠죠. 어? 현금이 더 만들어졌겠죠. 어, 매도해서 백만 원 수익을 얻어냈을 때 팔았던 그 매도 자금과 플러스 팔십만 원치, 팔십만 원치 손절을 해서 남겨진 현금, 응? 만들어진 현금. 그 현금을 더 늘리고 어, 종목 더 들어가시고 뭐 그렇게 하면서 교체를 하면 사실 이, 삼 개월 동안은 제자리예요, 잔고가. 근데 현금 비중 늘어나는 순간 그때서부터 수익이 점점 점점 점 좀씩 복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럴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과 더불어서 목표 수익을 높게 잡지 않아도 플러스만 나서 유지만 되면은 월간 수익이 플러스인데 계좌는 언제, 언제든지 복구는 되겠죠. 게다가 요즘 같은 장에서 우리 삼성클럽의 포트 상황들 보신다라고 하게 되면 지난 금요일자도 세 종목 매도하시는 거 보셨죠? 음, 음, 그러니까 뭘 갑자기 막 엮어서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진행을 하시되, 예, 그리고 저하고 함께하는 어떤 시간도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으니까 그 시간 내에는 꼭 어, 도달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셀루메드. 아, 그래서 키이스트 결론은 현금이 있으면 이천육백 원대 밑에서 내려왔을 때 한번 반등 기다려 보시고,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으로 된다 생각이 된다 그러면 걷어내고 나서 교체하는 것도 빨라요, 오히려. 왜냐면 삼 개월 육 개월 뒤로 놓고 봤을 때는 그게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셀루메드는 거래가 정리된 상태인데 기업을 살리기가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래저래 여기저기 좀 알아보긴 했는데, 예, 기업을 좀 살리기가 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영업 손실에 전년비 대비해서 영업 뭐 손실도 좀 더 늘어났고 적자는 좀 줄긴 했는데, 예, 매출액은 또 많이 늘었네요. 매출액은 늘고 영업이익도 좀 늘긴 했는데 적자가 줄은 거지 뭐 흑자 전환은 아니에요. 그러면 음? 그러면 아직 감사 보고서를 받지 못했던 상태로서 이게 통과가 될 리는 음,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아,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쉽지만은 어, 개선 기간, 음, 개선 기간, 개선 기간 부여, 개선 기간 부여. 근데 이게 그 상장 폐지 여부 결정일까지 뭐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하, 이게 뭐 상당히 좀 어려운 쪽으로 나오긴 했는데, 일단 이거는 풀려나게 되면은 이거 뭐 지금 뭐 전망이나 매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풀려나게 된다라거나 하게 되면은 어 제가 또 한번 또 어 체크를 한번 해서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예, 이건 뭐 갑자기 또 거래 정지가 되는 바람에 상당히 좀 어려워졌네요. 그래요. 음, 요거는 일단 나머지 어? 기아 이거 한 삼 개월 사 개월 걸릴 수도 있어요. 최소한 최소한 지금 분위기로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긴 한데, 뭐 우선적으로는 개선 기간 뭐 부여하는 동안에 뭐 매출과 관련된 이슈라든지 이런 것도 붙으면 좋긴 좋은데, 문제가 이제 작년도 회계감사 관련된 이슈예요. 작년도 회계감사 관련된 이슈로서 또 부정적인 음? 의견을 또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한정을 받든 아니면 어, 의견 거절을 받든 이렇게 받아버린다고 하게 되면 또 시간이 상당히 또 일 년 동안 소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잊어버리고 그냥 계세요. 어, 어떻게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죠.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파나진 되겠습니다. 뭐 파나진은 삼 분기 때 잠깐 흑자를 내긴 했어요. 음? 파나진은 삼 분기 때 잠깐 흑자를 내긴 했어요. 어, 삼 분기 때 뭐 잠깐 흑자를 내긴 했고, 그리고 뭐 유전체 검사 테마 뭐 해갖고 이제 올라오는데, 예, 이번 기회 때 매도에 대한 타이밍으로 꼭 보셔야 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이미 이러한 이슈로서 이번 기회에 한번 뭐 올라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 좀 들긴 하, 어, 들기는 하는데, 바이오 소재, 뭐 암 유전자 진단키트 등을 제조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아, 상당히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아, 많이 하락했고, 이제 실질적으로 신종 코로나 관련돼 있는 이 키트 개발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좋긴 하겠습니다만은, 뭐 이번 달에 이슈가 한 번쯤은 더 부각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아주 멀리 본다라고 하게 되면 뭐 삼천칠백 원대까지도 한번 볼 수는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접근하셨던, 음? 음, 가격 대비해서는 어, 굳이 뭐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파나진 특징 자체가 뭐냐면 장대 양봉 거래량 역배 상태에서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날 죽이는 게 좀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요. 내일자 약수익 구간대에서 한번 수익 내고 어, 마무리 좀 지어주세요. 왜 그러냐면 이런 역배열 상태에서 많이 올라가기는 어려워요. 종목은 기본적으로 이 자연의 순리처럼, 음? 자연의 순리처럼 그 과정을 좀 거쳐가야 됩니다. 억지로 한다라고 해서 되지도 않고 이슈화가 갑자기 된다라고 하더라도 어떤 건 많이 가고 어떤 건 많이 못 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셨다가 내일자 장대 한봉 나면 또 기약 없이 기다려야 됩니다. 음, 어차피 지금 어, 수익도 아니죠. 음, 지금 뭐 수익도 아니시니까 현재 있는 위치에서 내일자 어, 비중을 좀 덜어내고 나서 음, 막연한 예측과 기대감 갖고 주식 투자를 하셔갖고는 안 됩니다. 여튼 내일 요거는 저 약수익이라도 분할 매매로 한 두세 번 정도까지 나눠서 매도한다 라고 좀 생각을 좀 하시고, 양봉이 나왔던 상태에서 지금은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서는 바로 들어올리기가 어렵습니다. 예, 올리다, 올린다라고 하더라도 단발적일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기회 타이밍 잘 보시고 망설이지 말고 수익을 거두는 쪽으로 해서 포트를 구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종목 일곱 종목 정도가량 알아봤고요. 어, 요 종목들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차근차근 뭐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은 자, 방송을 잘 들으시면은 어, 이해하시기 쉽게끔 또 설명을 좀 드렸기 때문에 예, 이 부분도 좀 감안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시장에서 막 아주 막 인기가 있다라고 좀 보기는 어렵고 갑작스럽게 이슈화가 됐다 정도, 음, 랩지노믹스 정도가량은 뭐 괜찮긴 한데 나머지들은 너무 단발적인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 시장에 좀 맞게끔 좀씩 교체를 좀 하시는 쪽으로 방향 잡아보시고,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고 파나진 같은 경우는 익절하는 쪽으로 방향 잡아보세요. 음, 저기서 뭐 시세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뭐 비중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그거를 그런 기대감들을 우리만 갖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 우리만 갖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만. 우리만. 그러니까 우리만 갖는 게 아니에요. 그, 그, 그런 막연한 어떤 기대감. 그 다음에 우리는 이미 진단키트 관련되는 종목을 수익을 내고 나왔잖아요. 그쵸? 예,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수급은 이게 그간 안 갔던 이유가 있, 있겠죠. 그죠? 예, 그간 안 갔던 이유가 있겠죠. 그래도 한번 장대 양봉 나오게 되면은 매도를 하시고 망설이지 말고 매도하셔야 돼요. 이거 윗꼬리가 긴 종목입니다. 제가 분명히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윗꼬리 길고 역배열 상태에서는 많이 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그 점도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성클럽 종목 전망대가 되겠고요. 뭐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잘 좀 체킹을 해갖고 어, 좋은 수익 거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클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